혀 클리너 4종 비교 영상입니다. 큐라덴, 올리보, 카이, 폴리덴트 사용 후기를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색상 랜덤 발송 제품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5위입니다. 상쾌한 민트향의 클린텅 혀 클리너로 구강 청결을 더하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스테인리스 소재로 위생적이며 혀 클리너 2개가 22,780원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상쾌한 아침을 위한 선택. 큐라덴 큐라프록스 혀클리너 CTC202. 랜덤 색상으로 발송되어 더욱 특별해요. 꼼꼼하게 혀 클렌징하고 자신감 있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폴리덴트 맥스씰 의치 부착재 특별 할인. 10개 구매 시 샘플 5개 증정 혜택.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고정력으로 편안한 식사를 도와드립니다. 자신있는 미소를 되찾아보세요. 2위입니다. 올리보 텅브러쉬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뛰어난 세정력으로 입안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스테인리스 SUS304 소재로 위생적이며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상쾌한 구강 청결을 위한 선택. 일본 카이 실리콘 혀클리너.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혀를 깨끗하게 닦아주어 상쾌함을 선사합니다.